이제 이 마태복음에서 마가복음으로 가면서 이 마가복음이 이제 하늘나라와 하나님 나라, 하늘나라와 하나님 나라는 다릅니다. 하늘나라는 그 나라가 있는 위치가 하늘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 나라는 신들이 사는 나라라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통치하니 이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고 성경에서 뭐 할 게 없어가지고 우리들을 데려다가 뭘 왕 되고 그러시겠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우리 인간적인 생각이고, 원래 하나님의 나라 할 때 그게 이제 창조주 하나님을 나타내기도 합니다만 또 관사 없이 신의 나라라고도 쓰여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라고 할 때 뭐 통치, 주권 이런 거 말고 기본적으로 거기는 신들이 사는 나라 이렇게 이해하셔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동물의 왕국이 있고요, 사람의 왕국이 있고요, 신들의 왕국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가복음으로 넘어가면서 이제 하늘나라에서 하나님 나라로 무게중심이 살짝 쏠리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마가복음의 중심 주제가 고난받는 종이에요. 고난받는 종이 뭐냐면 지상을 살아가는 우리가 하늘나라를 향하고 또 신들의 나라를 목적으로 살아가려면 어떤 인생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고난받는 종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요, 이 세상에서 왕이라고 생각하고 주권자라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리고 이 세상밖에 없는 줄 아는 사람들에게 아니야, 하늘에도 나라가 있어. 마태복음. 그 다음에 마가복음에서는 그 하늘에 있는 그 나라는 신들이 사는 나라야. 사람은 들어갈 수 없어. 신이 돼야 가는 거야. 그런데 만약에 어떤 사람이 신이 되어 그 나라에 가고자 한다면 이 지상에서의 삶은 고난받는 종의 삶이 되어야 돼. 너의 자유와 주권 내려놓아야 하고 너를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다른 누군가를 주권자로 섬기는 삶을 살아야 돼. 이게 마가복음의 내용이에요. 그리고 나서 누가복음으로 가면 이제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을 해요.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곳인지를 말을 한다고요. 그리고 여기 요한복음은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사람들 누구예요? 신이죠. 그래서 요한복음을 하나님의 신성을 강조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